자, 일단 여기 다 뒤졌으니까 기차표 조각 이거를 그냥 역에 가면 되나? 내가 저기 역으로 왔으니까 서울역 일로 가면 되겠지? 아닌데 내가 일로 왔는데? 일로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되네. 강원도행! 벌써 강원도행이야. 갑니다. 예! 아, 또 저승열차야! 얍. 자, 갑시다. 저승열차! 고고! 후진 아니지, 이거? 얍. 이렇게 볼까? 뭐야, 이거 기울었는데? 롤러코스터야, 뭐야? 뭐야, F 안 누르고 이렇게 보니까 기울었어, 순간. 야, 이상, 이상하다? 기차가 롤러코스터 마냥 기울진 않을 텐데? 아, 아닐 거야? 자, 가자. 강원도로. 여러분, 서울에서 강원도 굉장히 기니까, 자, 다들 한숨씩 주무시면은 도착하지 않을까요? 아, 이게 진짜로 설마 오래 기차를 타가지고 한 시간 반짜리 컨텐츠는 아니겠죠? 맞아, 기차 퀄리티 쫀다. 기차 모드. 뜨뜨뜨뜨. 아유, 뭐야, 벌써 나왔어? 강원도가 옆 동네 마냥 가까운 것 같은데? 아, 음, 아, 나 여러분 조금씩 자두고, 아, 잘 잤다! 어, 벌써 도착이야. 저희 열차는 잠시 후 강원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Our train will arrive at 강원도 Station after a while. You wish to have ready in advance. Thank you. 아우, 벌써 도착했어. 아우, 야, 야, 어우, 야. 낮에 시작했는데 이거 전철 몇 번 타니까 날이 바뀌었어, 날이 바뀌었어. 하루가 지났어. 이게 해가 뜨는 건지 지는 건지 모르겠네. 아저씨, 좀 이따 일로 오면 되는 거죠? 오케이. 가자. 뜨뜨뜨뜨. 눈꽃사랑. 뭐야, 없어? 잠깐만. 아, 이렇게 했구나. 와, 이거 참.
자신의 정신 상태를 그려놓은 듯한 상자네요. 어지러웠어. 눈꽃님 오백 일 축하드립니다. 캬, 일 주년 축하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백 일이라니 시간 참 빠르게 가네요. 일 주년 때는 별로 준비도 못한 맵을 드리고서 축하도 제대로 못해드리고 유유. 그래도 오백 일 때 좀 준비된 맵을 드리고 축하도 좀 제대로 된 축하를 드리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뭐 암튼 오백 일 축하드리고 앞으로 재미있는 방송 보여주시고 또 아프지 마시고 좀 건강하소서 제발. 유튜브 그 멋이다냐 황당실험실 뭐 콜라 안 터지게 하는 거 거기서 보는데 병자 같아. 뭐 암튼 건강하시고 오백 일 축하드리며. 오! 결론은 꽃님 축하 이거 아니야. 처음으로 달라. 마지막이. 일단 나보고 병자 같아 했으니까 방송 끝나고 남자. 음. 방송 끝나고 스카이프에서 만나? 어? 기-, 뭐야 근데 기차 열 티켓 티켓 티켓. 어? 티켓이 없는데? 여기 집에? 여기 집은 티켓이 없는데? 다른 집 가볼까? 용감해졌어? 우리 팀. 음. 여기 누구 집이지? 들어가면 알겠죠? 칼을 얻었잖아! 복사하는 건가? 뭐 있는 건 없고. 위층에 올라가 볼까? 여기도 없고. 류설아, 키엣. 아! 안녕하세요, 눈꽃님. 류설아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자리를 마련해서 편지를 쓰게 되네요. 이분 엔터키도 안 눌러줬어! 편지 쓰려니 또 할 말이 없네요. 눈꽃님을 만나 팀에 들어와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방송 시청자로서 눈꽃님 팬이 되었고 팬에서 같이 제작을 하는 제작자가 되었네요. 그간 힘든 일도 많았고 즐거운 날도 많았던 지난 오백 일을 돌아보니 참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기간, 아니 그간 오백 일 동안 비제이로서 팀장님으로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쩌면 눈꽃님 덕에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 동안 더 행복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네요. 오글오글. 아무튼 눈꽃님의 오백 일을 축하드리고요. 기획을 담당하고 있지만 기획자로서 했었던 일을 돌이켜보면 정말 해드린 게 없고 제가 이 팀에 남아있어도 되는 건가, 제가 눈꽃님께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팀에 들어왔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서 많이 죄송스럽고 저같이 잘 도와드리지도 못한 팀원을 채찍과 당근을 번갈아가면서 잘 보살펴 주시고 팀원이라고 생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방송 번창하시고 열심히 하는 기획팀 류설아 눈퀴벌레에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눈퀴벌레에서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수줍. 아, 그리고 저희 팀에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은데 눈꽃님 포함해서 다들 아프지 말아요. 맞아, 우리 팀에 이상하게 날 닮은 건지 아니면 선천적인 건지 몸이 아픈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왜일까? 우리 팀에 들어와서 그런 건지 아니면 선천적인 건지 다들 그렇게 아파요. 밑에 상자에 있었다고요? 어디? 야? 처음 집? 아, 상자가 이 층에 있다고? 에이! 그니까 팀에 들어와서, 와, 이렇게 절묘하게 숨겨놨구나. 팀에 들어와서 우리 팀이 많이 피곤한가 봐. 얼마나 힘들었으면 어떻게 제작팀에 들어오자마자 다들 그렇게 아플까? 여러분, 이렇게 저희 팀이 아프면서까지 항상 제작을 합니다. 얍! 예! 두 개 끝? 맞아. 강원이면 이 둘이 없어. 이 둘이 끝일 거야. 하나 더 있네? 관상용 기차, 관상용이었잖아. 올라가자. 오케이, 역시. 여러분, 드디어 영무 차장이 멍청하단 걸 알았습니다. 강원도행 기차표 보여줬는데 경기도행을 태워주네? 허술해, 허술해. 허술해, 허술해. 아유, 허술해, 허술해. 이거 설마 강원도행 가는 거 아니지? 강원도행 보여줬다고 강원도행 가는 거 아니지? 아닐까? 진짜 그런 거면 사이코다.
축축축축. 갑시다. 진짜 표검사 제대로 안 한다. 에휴, 넓은 아량으로 봐준다 내가. 태워주는 게 어디야. 와, 그래도 벌써 서울에서 경기도까지 오고 있네. 뭐야 저거. 빠바빠라밥. 저의 열차는 잠시 후 경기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Our train will arrive at 경기도 station after a while. You wish to have a ready in advance. Thank you. 내립시다. 맞아, 기차 퀄리티 되게 좋아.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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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어떻게, 오케이, 됐어. 지나갈게요. 몇 개 모아야 되지? 오케이, 두 개. 왜 또 여기 오니까 비가 오니? 여기 되게 우중충한 사람이 살아? 누군데 그래? 누가 그렇게 슬프게 집을 살아? 누군데? 누가 그렇게 슬퍼? 우리 팀에서. 아유, 머지누님 슬플만해, 슬플만해. 오, 어두워. 이분 슬픈데다가 집도 어두침침해. 야, 혹시 몰라 또 이런데 어디 상자를 숨겨놨을지 또 몰라. 없나? 없네? 없잖아. 이 층 가야 되나 그럼? 어? 또 안 숨겨놨어? 어? 이 층 가면 되지. 이 층으로 갑시다. 여기가 아니네. 뭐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지금 길을 못 찾아가지고. 아, 역시 뭔가 삘이 이런데 숨겨놨을 것 같았어. 뭐 여긴 점프맵을 만들어놨어. 따따따따. 안녕하세요 눈꽃님. 눈꽃님 일단 오백 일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아마 눈꽃님 방송을 그래도 일찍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벌써 오백 일이 됐다니 신기하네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재밌는 방송 부탁드리고 오백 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눈꽃님 항상 건강 챙기시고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제가 눈꽃님 팀이 되어서 하루하루 정말 행복합니다. 그리고 제가 눈꽃님의 기대에 못 미쳐드린 것 같아 죄송한 부분도 있네요. 눈꽃님 너무 착하십니다. 말이 너무 벗어났네요.
그래서 결론은 눈꽃님 축하! 어, 이거 결론은 눈꽃님 축하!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근데 에이, 기대에 못 미친다니. 우리 팀 항상 다 잘해주고 있지. 야, 저거 내가 사오기 틀어놨다고 아직까지 몰라오네. 진우님 조금 이따 꺼요. 수다스 나가요? 여기 집 찾았고. 뒤에 집, 뒤에 집. 집 하나 더 있었는데? 피라미드? 야, 이거 솔직히. 야, 이건 배려를 너무 안 했다. 야, 이거 어떻게 찾냐. 야, 이거는 좀 그렇지. 횃불 하나만 줘봐. 야, 누구냐, 이거 집 만든 사람. 어떤 사이코냐, 우리 팀에서. 어떤 파라오야. 우리 팀의 파라오 누구야? 횃불 하나만요. 이거 어두워서 못 들어가. 안 보여. 야간 투시가 안 돼요. 샤이더라. 횃불 좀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설마 일부러 안 보이게 한 건 아니겠지? 아니면 아까 내가 처음 발견한 거긴가? 아, 야! 나도 좀 올려줘라! 야! 나도! 어우, 됐다. 새로 건축. 안녕하세요, 눈꽃님. 세로입니다. 팀에 들어온 지 어연 삼 개월이 돼가는 것 같은데 많은 일들이 지나간 것 같아요. 처음에 팀에 들어온 계기는 당황스러웠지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계기로 당황스럽게 들어왔지만서도 최대한 열심히 일하려 노력하였던 것 같아요. 일하고 또 일하다 보니 사실 팀원이 부족한 것 뿐이었는지 아니면 열심을 인정받은 건지 이렇게 건축 팀장까지 올라왔네요. 시작은 미약했을 뿐이, 아, 미약했을지라도 끝은 창대하리라고 믿으며 눈꽃님의 오백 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 만들어주시고 방송에도 더 좋은 모습 시청자들과 소통하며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비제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눈꽃님의 오백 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결론은 눈꽃님 축하! 세로님이 요즘 바쁘셔가지고 잠깐 잠깐 오셔서 도와주시는데 또 이렇게 여기 참여를 해주셨네요. 와, 오케이, 저기 있다. 오케이, 여기 있다. 찾았다. 사이코들. 축하맵을 누가 이렇게 아이템을 숨기면서 피라미드에다가 이거 안 보이는 데다가 이렇게 만들겠어? 포항행. 와, 이제 또 포항이야?
똑똑해졌다? 갑자기 기차표 확인용이라는 상자가 생겼다? 골라가, 골라가. 뜬금없이 똑똑해졌다? <laughs> 아, 이거 학습 능력이 있어. 일로 출발인가? 여기구만. 안녕, 경기도. 아닌가? 여기 어디였죠? 경기도였나? 여기가 어디였지? 경기도네. 벌써 포항을 가는구나. 서울, 아, 인천에서 서울 갔다가 서울에서 강원도 바로 갔다가 강원도에서 경기도 갔다가 쟨 또 경기도에서 포항을 가네. 전국 일주구나. 근데 포항 조금 살지 않나? 아이고야. 뭐야, 여기 터널도 있어? 요, 햇뿌리 찌롱! 햇뿌리 찌롱! 빠빠라바. 저희 열차는 잠시 후 포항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Our train will arrive at Pohang Station after a while. You wish to have ready in advance. Thank you. 벌써 다 왔어, 포항. 이거 기차가 케이티엑스가 아니라 정광열차인데? 정광기차인데? 엄청 빨라. 초능력자인가봐. 되게 빨라. 안녕.